자, 교재 이제 자바 교재 12장 274페이지 그 가운데 보시면 문자열을 조합해서 출력하는 system.out.print F입니다. 얘는 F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 C 언어 하실 때 print F 쓰셨죠? C 언어 하실 때는 그냥 print F인데 이게 자바에도 있어요. 그래서 포맷 문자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포맷 문자 사용해서 이제 포맷 문자를 만들어서 출력하는 거, 예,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교재 그 275페이지에 그 가운데 한번 보세요. 가운데 표 보시면 %d 10진수 출력할 때 숫자, %o는 8진수 출력할 때, %x는 16진수 출력할 때, %f는 실수 출력하고 %e는 E 표기법 기반의 실수 출력할 때, %g는 출력의 대상에 따라서 %e 포맷이나 %f 형태의 이제 선택적으로 예, 출력 할 때, 그다음에 %s는 문자를 출력할 때, 그다음에 %c는 문자, 캐릭터 문자 출력할 때 쓰는 서식 지정자 되는데 포맷 문자 혹은 서식 지정자 요거를 이제 printf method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요 내용은 뭐 C 언어에서도 똑같이 예, 이런 내용들을 이제 주로 이제 썼기 때문에 그 상단에 275페이지 상단에 그림 한번 보세요. 예, 보시면은 문법이죠. 제일 이제 printf method의 첫 번째 매개 변수 이제 값으로는 포맷 문자 열이 오죠. 쌍따옴표 이제 안에 그 안에 퍼센트로 시작하는 포맷 문자 서식 지정자라고 하죠. 서식 지정자 여기서는 중간중간 들어 있습니다. 예, 하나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정수는 다음에 퍼센트 %d, 다음에 콤마 실수는 다음에 퍼센트 %f, 다음에 콤마 문자는 다음에 퍼센트 %c. 이렇게 이제 서식 지정자를 요 쌍따옴표 안에 세 개를 사용했죠. 그러면 이제 서식 지정자 포맷 문자를 세 개 사용했으면 예, 요 이제 매개 변수 요 첫 번째 매개 변수 뒤에 이 서식 지정자 개수만큼의 매개 변수 값이 와야 돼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12, 자, 콤마로 구분됐죠. 12, 콤마 24.5, 콤마 자, 캐릭터 A, 그죠? 그래서 12는 %d 포맷 문자 서식 지정자 위치로 이제 대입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4.5는 예, 퍼센트 %F 실수 출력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퍼센트 %C 자리에는 예, 대문자 A, 그죠? 캐릭터가 이렇게 이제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밑에 보면 최종 출력 문자 해서 이게 이제 포맷 문자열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예.
그냥 문자를 조합해 가지고요. 예, 내가 원하는 포맷으로 문자를 예, 만들어 줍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기에 대한 이제 예제가 format string java에서 275페이지에 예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예, 지금 패키지 예, 또 코드를 format string java 예, 이런 걸 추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먼저 실행부터 예, 이렇게 자 해보면 이렇게 뭐 name, 뭐 age, height 뭐 이렇게 쭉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요 소스 코드 가지고 이런 다양한 형식의 문자열을 이제 출력할 수 있다. 그래서 printf죠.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print와 printf, println 예, 요 두 가지를 주로 이제 사용했는데 그 중에서 제 이제 개행해주는 println을 제일 많이 사용했었죠. 근데 이제 printf라고 하는 예, 요거는 우리가 텍스트로 뭔가를 출력할 때 이제 자리 예? 문자 이제 출력할 때 그 자리를 이제 화면에 출력되는 그 위치를 이제 맞춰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printf method를 주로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결과 보셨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이제 밑으로 밑 아래쪽으로 당겨 놓고 코드 한번 볼게요. 예, 코드 보시면은 이제 요 상단에 자 integer 타입의 age 20, 그 다음에 더블 타입의 height 10, 178.2, 그 다음에 string 타입의 name이고 이렇게 이제 문자열로 이름 넣어놨네요, 그죠? 그 다음에 출력문이 나옵니다. 출력문인데 system.out.printf죠. 그래서 아까 API 문서를 제가 아까 띄워놓은 거, 여기 이제 지금 이제 시스템이죠. 시스템 클래스 이렇게 예, 시스템 클래스에서 그냥 찾으시면 예, printf가 예, 저번에 한번 해보셨어요. 안 보이죠? 어, printf 없는 것 같은데 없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스템 클래스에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method가 아니죠. 예, 그죠? 그래서 시스템 클래스를 이렇게 API 문서에서 쿡 찔러 가지고 보시면요. 요 method라고 예, method summary가 돼 있죠. 여기 이제 보시면 프린트로 시작하니까 알파벳 순으로 예, 쭉 보면 O P Q R S 뭐 없죠. 예, P로 시작하는 method가 안 보여요. 없어요. 예. 왜 없느냐? 자, 여기 이제 코드 이렇게 보면 자, 이 시스템이라는 클래스가 또 다른 클래스를 포함할 수 있거든요. 부품처럼. 예. 이제 조립할 때처럼. 예. 그러니까 큰 자동차는 안에 엔진 부품도 들어가야 되고 핸들도 들어가야 되고 또 의자도 들어가야 되고 부품이죠. 이런 것처럼 예. 이 시스템이라는 클래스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 안에 부품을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부품을 넣는 방법이 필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필드에다가 다른 클래스의 객체를 예, 부품으로 쓰고 싶다 하면 그 필드 타입을 다른 클래스 그 가져오고 싶은 타입으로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아웃이라는 게 필드죠. 그래서 이 아웃이라는 예? 시스템 클래스의 아웃이라는 필드 부분을 그래서 없다 하면요, 혹시 필드에 있는 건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내가 특정 클래스의 method 찾는데 없어. 그러면 이 클래스가 다른 어떤 이제 필드를 가지고 있는가 이거 보세요. 그럼 필드가 있죠. 그러면 여기 필드에 보시면 예, 필드가 에러 필드가 있고 in 필드가 있고 아웃 필드가 있는데 이 필드들의 타입을 보세요. 예, out이라는 요 필드는요, 요 안에 어떤 객체가 들어있냐면 print stream이라는, 그죠? 예, 요 print stream이라면 이런 요 이제 객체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print stream 클래스가, 아니, 이제 시스템 클래스가 print stream이라는 클래스를 아웃 필드에 이렇게 포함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타입이라고 되는데 타입이라는 거는 클래스도 하나의 자료형이 될 수 있죠. 데이터 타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print stream을 눌러서 그럼 링크 되어 있으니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요 print stream 예, 요 print stream은 만들어질 때 object 이제 조상이 object인데 object 클래스를 저기 뭐야 상속받아서 output stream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JAVA IO 패키지에 output stream이 만들어졌고 요걸 또 상속을 받아서 filter output stream이라는 클래스를 이제 만들고 요걸 또 이제 상속받아가서 JAVA IO 패키지 밑에 print stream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print stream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상속받아서 만들고 상속받아서 만들고 상속 만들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죠. 예, 물려받고 물려받고 물려받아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여기 지금 print stream이라는 예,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method를 보시면 이제 생성자들이고 method에 이제 A부터 해서 쭉 나오죠. 요 P 바로 나오네요. 그죠? 예. 그래서 print라고도 하는 것도 있고요. print F가 여기 있네요. print ln은 저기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print ln이 제일 많죠. overloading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 이렇게 있고 제일 이제 method 개수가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Print F, print F 그죠? 예.
그래서 요 이제 printf 이제 눌러서 뭐 이렇게 이제 형식 같은 거 이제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printf 이렇게 눌러 가지고 예, 형식 같은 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설명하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API 문서에서 이렇게 자 이제 설명한 내용 보셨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코드를 한번 볼게요. 뭐 C 언어하고 거의 같습니다. 같아서 사실 뭐 그냥 코드 보면 뭔 말인지, 그죠? 이미 다 아는 거지만 그래도 자 보시면 이제 여기 age, height, name 이 변수의 값을 이렇게 넣어 놓은 거고요. 이 출력하는 거죠. 이제 이게 예, 문자열에서 자 이렇게 이제 %s 됐으면 요게 이제 포맷 문자죠. 예, 서식 지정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자리에 뒤에 이제 값을 하나 가져와서 삽입을 하죠. 그래서 뒤에 이제 name이라는 예, 변수의 값을 예, 이렇게 %s 요 포맷 문자 자리에 이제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게 앞에 name이라는 문자열 출력하고 그 다음에 예, name이 가지고 있는 예, 윤성우라고 되어 있죠. 예, 이렇게 문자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그 역슬래시 n 줄바꿈이죠. 그러니까 printf는 기본적으로 줄바꿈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얘 역슬래시 n을 예, 빼버리면 여기서 줄바꿈이 안 되고 줄바꿈 안 되는 거 일단 뭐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예, 줄바꿈 안 되죠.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age 또 이렇게 붙어서 나오죠. 그래서 printf는 기본적으로 이제 줄바꿈 기능이 없어요. 줄바꿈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는 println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했고, 요거는 좀 길더라도 뭐 그렇게 보시면 퍼센트로 시작하는 거, 예, %d, %e, 예. 자, 서식 지정자 포맷 문자가 두 개죠. 그러면 이제 뒤에 데이터 값도 두 개 따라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콤마 구분과 age는 %d 자리에, height는 %e 자리에. %e는 이 표기법, 지수 표기법이죠. 예, 실수를 이제 지수 표기법으로 예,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이제 age 이렇게 출력하는데 거기 역슬래시 n 해가지고 줄 바꿨죠. 줄 바꾸고 height 제목 출력하고 자, %e 했기 때문에 1.7 뭐 쭉 이렇게 있고요. 자, e 더하기 이게 뭡니까? 10의 2승이죠. 예, 요거 곱하기 10의 2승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178.2인데 요거를 이제 1.782 곱하기 10의 2승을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예, %e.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여기 쌍따옴표 안에 문자 안에 자, %d 10진수로 출력하는 거, %o 8진수, %x 16진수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10진수 77을 이렇게 이제 10진수 출력하고 8진수로는 115고요. 16진수는 4D.
그리고 얘는 역슬래시 n을 두 번 이렇게 지금 사용하죠. 그러면 줄 바꾸고 줄 바꾸면 한 줄이 이렇게 여백이 이제 한 줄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줄 바꿨는데 한 번 더 줄 바꾸니까 빈줄 한 줄이 삽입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퍼센트 G는 이 출력할 실수 이제 요 자릿수가 길면은 지수형으로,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실수 타입으로 그냥 출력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마지막에 1.4 곱하기 0000 돼 있는데 1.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1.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뭐 5승이라는 요런 이제 요 퍼센트 E라고 하는 요 표기법으로 이제 자동으로 줬는데, 만약에 이제 자릿수를 지금 소수점 자릿수를 다섯 자리 아니고 두 자리만 이렇게 넣어 볼게요. 두 자리만 넣고 예, 저장해서 다시 실행하면 얘도 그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예, 여기 이제 이게 뭐 1.4 요거 한번 해볼게요. 4, 5 이렇게 할까요? 저장하고 실행. 아이, 엉뚱한 거 적용했다. 왠지 이상하더라. 다시 다시 제가 밑에 거 작업해야 되는데 엉뚱한 거 건드렸어요. 다시 <laughs> 예, 요 부분이죠. 아, 요 부분을 이렇게 줄여가지고 예, 저장한 다음에 실행. 예, 그렇죠. 그러니까 소수점 자리가 짧으면은 그냥 퍼센트 F라고 하는 이제 실수 표기하는 방법으로 그냥 해주고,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자릿수를 좀 이제 길게 이렇게 주면 얘가 알아서 지수 표기법으로 출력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예. 여기 이제 퍼센트 G라고 하는 예, 퍼센트 E로 표현할지 퍼센트 F로 표현할지 자기가 알아서 예, 이제 선택을 해주는 게 퍼센트 G 예, 서식 지정자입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설명이 275, 276 그 소스 코드 설명까지 쭉 다 들었고요. 그 277페이지에 있는 내용까지 제가 방금 다 설명드렸습니다. 예, 하고 한번 보시고 예. 자, 그 다음 이제 278페이지에는 이제 콘솔 입력 한번 가볼게요. 자, 출력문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예, 출력하는 거는 다 print, println, printf까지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